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짠! 오늘은 덕돌프입니다. 코가 아쉽다고? 그래서 내가 지금 고민을 하긴 했거든? 이거를 코를 분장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되게 많이 고민했는데 진짜 키자마자 얘기하네. 자, 그러면 근데 이게 빨간 코가 아니라 그냥 취한 사람 같은데? <laughs> 봐봐, 이거. <laughs> 이거 취한 사람 같은데? 오늘 또 이렇게 협곡에 함께 해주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기분 좋게. 아이고. 아, 잠깐만. 내가 지금 안구건조증 때문에 나 좀 심각하거든? 우리 크리스마스랑 크리스마스 이브에 오! 자기가 맞추고 놀랐죠? 제발. 아, 제발! 아, 진짜! 한 입만, 한 입만! 킬당! 야! 아, 협곡의 선물입니다. 이번에는 산타 분장 안 했네. 아니, 근데 산타 복장이 없어졌어. 이사 오면서 이거는 그때 당시에 산타 복장이랑 같이 샀던 루돌프 복장인데 한 입, 얍! <laughs> 까비! <laughs> 피들이 CS 먹고 가네. 아, 설마 크리스마스인데. 피들이한테 선물 한번 줘봤어.
나도 선물 줘 산타.
나 오늘 산타가 아닌데? 나 오늘 술 먹은 루돌프인데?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나이스! 아니! CS라도 줘봐. 왜 니네끼리 게임해? 얘들끼리 게임해요.
숲사슴숲사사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티어가 맞아야 저격을 하지 주접떨 꼴이네.
와! 잡았어! 야, 내가 봤을 때 우리 팀 거의 다 방송 하긴 하는 것 같거든? 거의 다 해.
나이스, 잡아! 이걸? 이걸? 야, 마, 이 새끼야! 이 새끼! 그걸 왜 먹어, 그걸! 한입. 잠깐만. 나, 갈게, 갈게, 나 갈게, 나 갈게, 나. 아, 진짜 나 양념만 치고 먹는 사람이 임재야. 야, 내가 죽여줄게. 아니, 임마! 내가 죽여준다고! 아, 애들이 킬을 너무 잘 먹는데? 뭐야, 방금 플래시. 데이트? 혹시 혼자만의 데이트라고 생각하는 거 아니야? 상대방은 데이트라고 생각 안 하고 나갈 수도 있잖아. 그지? 혼자 데이트라고 상상하는 거 알지? 나이스! 나이스! 살짝, 살짝. 아, 나 끊었다. 아, 나 이래서 말 잘 안 한다니까? 하, 네! 나이스. 내가 믿어준, 야, 나 블루 줘야지. 나 미드야. 야, 내가 스크림 하면서도 블루 못 먹는데 여기서도 블루 못 먹어야겠냐. 그래서 표너가 나 블루 안 준단 말이야. 확실히 표너가 먹는 게 이득이긴 해. 그거 인정해, 내가. 이 콤보잖아, 그치?
쑥싹쑥싹싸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면 킬.
실버 크리스마 좀 보자. 팀 좀 옮겨봐.
내 티어는 조금 이따가 찍어줄게. 아, 이거 되게 좋다니까? 말자, 이거. 역시 썰에는 없다. 야, 잠깐만, 나 10kill! 10kill 먹으면 100개 준댔는데? 10kill? 야, 나 아직 킬이 좀만! 아니! 승격전? 크리스마스의 승격전?